춤을 추다 그대 도망쳐야. 안녕, 얘네들을 너무너무너무너무 사랑하는 아이니가 어쩌요. 냠냠냠냠. 오늘의 주인공은 아동극. 어쨌든 let's go. 이건 언니가 직접 손으로 만든, 친구들 이거 알고 있어? 띠리리리. <laughs> 만나핑.
얘는 왜 숟가락이 없어?
네, 부러졌어.
어쨌어?
몰라. 아빠가 갖고 있잖아.
아빠 안 갖고 있어.
아빠가 갖고 있어.
뭐라는 거야?
<laughs> 마지막. 얘가 오늘 주인공이라서 맨 마지막으로 간 건데 백설공주 이야기야. 이거 백설공주고 어, 원래는 그 오로라 있지. 오로라 누군지 모르는 사람은 알려줄게.
오로라 누구야?
오로라?
어?
몰라? 잠자는 숲속의 공주 이름이 오로라야.
어, 그래?
자, 다음 순서. <laughs> 이제 캐릭터를 뽑자. 아빠 나부터 뽑아볼게. 어, 어, 이거.
야, 만지면 누군지 다 알겠는데?
어, 됐다. 아빠 이거 두 개 가져.
야, 전혀 공정해 보이지 않네.
<laughs> Shake it, shake it, 요요, shake it, shake it, shake it, 요요. 이제 아빠랑 하인이랑 동시에 뽑는 거야. 시작. <laughs>
야, 아까랑 똑같잖아. <laughs> 아까랑 똑같잖아.
이렇게 시작. 아빠. <laughs> 언니는 백설공주 뽑았어요.
음, 맞아. 어, 아빠가 마녀해?
응.
음, 잘은 안 보이지만.
거울주. 응.
음.
친구들 안 보이지? 눈 착한 사람만 보인다고 이거.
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야, 얘가? 보이네.
그 나무꾼 있잖아.
나무꾼도 나와?
그 백설공주의 그 백설공주 죽이려고 온 나무꾼 있잖아.
백설공주에? 어, 백설공주는 나쁜 일을 많이 했나 보다. 너도 나도 죽이려 그러네.
아, 아니야.
<laughs> 백설공주에. 백설공주는 무슨 일을 하고 살았길래 그렇게 막 다들 죽이려 그래? 음.
어쨌든 걔야.
얘가?
어.
어. <laughs> 그래.
<laughs>
백설공주 죽어라!
이게 뭐야?
아, 백설공주 죽이러 왔다며. 나무꾼이 이렇게 귀엽게 생긴 나무꾼이 어딨어?
<laughs>
아빠 근데 이걸 잘 몰라. 나무꾼이 와서 백설공주를 집으로 와서 죽이는 건 잘 몰라.
이거 생각을 안 했는데 이거 해도 될 것 같아.
응?
이거.
별커비 하자고 갑자기? 아, 이걸 왜 열어?
엄마,
우와, 진짜 사과 같다. 잘 만들었다.
안 되면 너가 해.
백설공주.
공주.
맛있는 사과다. 냠냠냠냠냠.
내가 팔면 먹어야지. 야, 내가 준다고도 안 그랬는데 그걸 집어 먹으면 어떡해.
알았어. 깨끗.
드디어 백설공주가 죽었군.
아니, 죽은 거 아니야.
이제 백설공주의 성은 내 것이다. 이야! <laughs>
<laughs> 갑자기 왕자가 다가와. 타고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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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고닥. <laughs> 그래서 뽀뽀해서 공주가 일어났다. 그랬더니 와! 해서 신기해서 그래서 둘이 결혼을 했지. 그래서 끝! 자, 그럼 우리 애들 다음 동극에 만나자. 안녕.
동극은 이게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?
<laughs> 알았어. 자, 그럼 자, 자, 자.
아, 이거 억지로 하지 마.
<laughs> 자, 그럼 우리 애들 다음 시간에 만나자. 안녕.